안녕하세요. 도래미 행복여행입니다. 오늘은 봄여행 청도에서 가볼 만한 명소 다섯 곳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운문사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기둥에는 운문승가대학 호거산 운문사라고 쓰여 있습니다. 지금부터 운문사가 아름다운 이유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운문사 입구의 솔밭입니다. 절로 들어가는 진입로 일 킬로미터 남짓한 길 양옆의 늠름하면서도 아름다운 소나무의 자태는 그것만 보며 걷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감을 느낍니다. 운문사 들어가는 입구에도 벚꽃이 아주 예쁘게 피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운문사는 높고 깊은 산속에 자리 잡았음에도 평지에 있는 사찰로 아늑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운문사에서 일연 스님이 삼국유사를 집필한 것이 이곳 운문사 주지 시절이었습니다. 운문사는 오백육십 년 신라 진흥왕 때 한 신승이 창건하였다고 전해지는 천년 고찰로 천오백 년의 역사를 지닌 유명 사찰입니다. 여러 번의 중창을 거쳐 현재 삼십여 동의 전각이 있는 큰 사찰입니다. 범종루 입구를 통해 사찰 안으로 들어갑니다. 어, 들어가자마자 처진 소나무가 있는데 이 소나무는 수령이 오백 년이 되고 천연기념물 제백팔십호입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처진 소나무로 제일 규모가 크다고 합니다. 이 소나무는 매년 음력 삼월 삼일 삼진날에 막걸리 열두 마리를 물에 타서 뿌리 가장자리에 영양제로 준대요. 어, 생물학적인 그런 가치가 굉장히 크며, 어, 막걸리를 먹는 소나무입니다. 운문사의 네 번째 아름다움은 비구니 스님들이 장엄한 예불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스님들의 낭랑한 목소리가 무반주 여성 합창으로 대웅전 안에 가득할 때 우리는 장엄하고 숭고하고 비장하기까지 한 수행자의 모습을 감동적으로 접할 수 있습니다.
운문사 다섯 번째 아름다움은 비구니 승가대학이 있어서 이백오십여 명의 비구니 학인 스님이 항시 있다는 사실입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불교 정화운동 이후 비구니 전문 강원이 개설되었고 천구백팔십칠 년 승가대학으로 개칭되어 한국 최대의 승려 교육과 경전 연구기관으로 수많은 수도승을 배출한 곳입니다. 자비무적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자는 사랑의 마음, 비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자비의 정신으로 사람을 대하면 적이 없습니다. 이것은 수레바퀴 법륜상입니다. 뜻은 수레가 굴러가듯 부처님의 가르침이 항상 전해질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감로수는 한 방울만 마셔도 온갖 괴로움이 사라지고 살아있는 사람은 오래 살고 죽는 이는 부활한다는 물입니다. 이곳은 스님들의 수행 장소로서 출입이 금해진 지역입니다. 대웅보전은 보물제 팔백삼십오 호, 석등은 보물제 구백구십삼 호, 삼 층 석탑은 보물제 육백칠십팔 호입니다. 이곳은 오백전입니다. 오백 명의 아라한상이 모셔져 있으며 아라한을 줄여 나한이라고 하는데 부처님께 깨달음을 얻은 제자를 이르는 말입니다. 오백 나한상 각각에게 공양미를 올리는 오백미 전통이 있어 오백 개의 그릇에 쌀이 담겨 있습니다. 이곳은 비로자나불을 모신 비로전으로 후불탱화는 비로자나 삼신 불해도이며 보물제 천육백십삼 호입니다. 후불탱화는 천칠백오십오 년 열아홉 명의 화승이 제작하였습니다. 안정된 화면 구성, 균형 잡힌 인물의 표현, 적색과 녹색이 대비를 이루는 차분한 색감은 십팔 세기 불화의 높은 격조를 보여줍니다.
가운데 있는 석가여래좌상은 보물제 삼백십칠 호이고 양옆에 있는 사천왕 석주는 보물제 삼백십팔 호입니다. 보이는 만세루는 우리나라에 있는 것 중 제일 큰 만세루라고 합니다. 범종루에서는 스님들이 낮 열두 시에 종을 칩니다. 운문사 근처에는 사리암, 청신암, 내원암, 북대암 등 네 개의 유명한 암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운문사에서 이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사리암으로 갔어요. 거기서부터 일 점 이 킬로미터의 가파르게 이어지는 길을 올라가면 어, 구백삼십칠 개의 계단길이 나옵니다. 왕복 한 시간 이십 분이 걸리더라고요. 사리암은 고려초의 고승 보량국사가 구백삼십 년에 창건하였는데 나반존자를 봉안하는 기도처로 정성껏 기도하면 한 가지 소원은 꼭 이루어준다는 영험한 기도처입니다. 이곳은 사리굴인데 옛날에 이곳에서 한 사람이 살면 한 사람의 쌀이 나오고 두 사람이 살면 두 사람의 쌀이 나오고 열 사람이 살면 열 사람의 쌀이 나와 하루는 더 많은 쌀이 나오게 하려고 욕심을 부려 구멍을 넓힌 후부터는 쌀이 나오지 않고 물이 나오게 되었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욕심을 부리면 안 되겠습니다. 계단을 올라가는 곳은 천태각입니다. 천태각은 일명 독성각으로 조선 헌정 십일 년 천팔백사십오 년에 신파대사가 창건하여 나반존자상을 봉안하였습니다. 산신각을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산신각은 사리암에서 제일 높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등을 돌려서 앞을 바라다 보면 거기서 바라보는 풍경은 너무나도 좋습니다. 이곳에 오르면 화장실은 꼭 가보세요. 현대식인데 앉으면 통유리창으로 바깥의 멋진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운문사에서 나와 신지생태공원을 가는 운문로인데 주변에 운문댐, 운문호가 있으면서 멋진 벚꽃길입니다.
이곳은 신지생태공원으로 운문산 둘레길과 이어져 있습니다. 박훈산 시비도 있고요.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훈장님과 공부하는 아이들의 모습, 곰방대 조형물을 볼 수 있습니다. 길다란 곰방대 조형물은 공장이 폐업 후 방치된 굴뚝을 생태공원을 조성하며 원형 그대로 보수하여 환경 조형물인 세계 최대 규모의 곰방대로 만들어졌대요. 신지생태공원 바로 옆에는 선암서원이 있습니다. 큰 바위에는 소요대라고 한자로 쓰여 있네요. 이 아래로 동창천이 유유히 흐르고 있습니다. 소나무가 굉장히 멋집니다. 보이는 선바위는 용머리같이 생겨 용두암이라고 부르고 그 아래는 물깊이를 알 수 없게 깊어서 이름은 용두소입니다. 선암서원은 삼족당 김대유와 소요당 박하담의 위패를 모신 곳입니다. 오솔길이 걷기에 아주 좋습니다. 이, 어, 용두소는 전설에 의하면 운문산 억산에 숨어 살면서 용이 되기를 기다리는 이무기가 용이 되어 하늘로 올라가기 위하여 용두소에 와서 목욕하고 때를 기다리면서 왕래하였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이곳 사람들은 용왕신에게 제사를 지낼 때 여기서 지낸다고 합니다. 선암서원 맞은 쪽은 임진왜란 때 이곳에서 의병이 크게 일어나 박경선이 어성산 전투에서 절벽으로 왜장을 안고 떨어져 순국한 추모비가 있습니다. 동창천을 바라보다 보니 이상한 동물이 있어 찾아보니 뉴트리아입니다. 어, 뉴트리아는 스페인어로 가시쥐과에 속하는 수달입니다. 고향은 남미인데 우리나라는 천구백팔십오 년 칠월 어, 프랑스에서 축산용으로 백 마리를 들여온 것이 최초인데 농가에서 십오만 마리를 사육한대요. 그러나 수익성이 떨어지고 관리가 부실해 야생에 버려지면서 개체수가 급격히 늘어나 생태계 교란종으로 어, 지정됐다고 합니다.
청도 여행 다음 명소는 청도 읍성입니다. 읍성을 쌓은 시기는 정확히 알 수 없고 다만 고려시대에 존재했다고 전해집니다. 현재 읍성의 모습은 조선 선조 때 만들어졌고요. 선조는 일본의 침략에 대비해 서울로 향하는 주요 도로 주변에 성을 축조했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도로를 내는 바람에 문루가 사라지고 성벽도 훼손되었대요. 이 비석은 청도 선정비군입니다. 어, 그 선정을 베푼 벼슬아치들을 표창하고 기리기 위해서 어, 세웠다고 합니다. 예로부터 청도 읍성을 한 바퀴 돌면 건강해지고 두 바퀴 돌면 오래 살고 세 바퀴 돌면 소원 성취한대요. 푸른 하늘과 넓은 잔디에 청도읍성 성곽길을 걸어보세요. 이곳은 고마청인데 민간인의 말을 돈을 지불하고 빌려 징발하는 관청입니다. 말 조형물이 멋지게 서 있습니다. 연꽃지에는 유월부터 칠월에 연꽃이 피어 예쁩니다. 보이는 인공연못은 이름이 성내지입니다. 평소에는 농수용으로 사용되다 전쟁이 나면 식음용수나 방화수로 이용하기 위해 만들어졌대요. 보이는 건물은 도주관입니다. 도주는 청도의 옛 이름으로 조선시대에 출장 나온 관원들이 잠을 자던 객사 건물입니다. 객사가 엄청 크더라고요. 보이는 건물은 지방 수령이 행정 업무를 처리한 동원입니다. 지금은 화양초등학교가 들어서서 앞에 운동장이 보입니다. 청도 읍성은 조명이 어, 있어서 밤에 야경이 멋지고 분위기가 좋습니다. 바로 옆에는 꽃밭에서 노닐다 식물원이 있습니다. 이곳은 무료로 입장 가능하므로 꽃구경 하시고 바로 앞에 어, 꽃자리 카페가 있으니 정자에 앉아 차 주문하셔서 마시면서 꽃구경도 하시고 쉬시면 좋습니다. 이 밖에도 청도는 소싸움 경기장 및 미디어 체험관, 와인터널, 군파 크루즈, 프로방스, 레일바이크 등 다양한 여행 코스가 있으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꽃자리 카페에 이런 글이 쓰여져 있네요. 꽃은 자기만의 리듬에 맞춰 차례대로 피어난다. 누구도 더 먼저 피겠다고 달려가지 않고 누구도 더 오래 피겠다고 집착하지 않는다. 꽃은 남을 눌러 앞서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이겨 한 걸음씩 나아갈 뿐이다. 라는 뜻깊은 구절을 음미하며 오늘 여행을 마칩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